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김현수입니다.
이십칠 일 오전 열 시 수원 칠보체육관에서 이천이십오 한마음 힐링대회가 경기도 주최, 대한노인회 경기도연합회 주관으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한궁, 휘호, 바둑, 장기 등 어르신 맞춤형 네 개 종목에 이백삼십 명의 선수들이 출전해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열띤 경쟁을 펼쳤으며 심판과 자원봉사자 등 백팔십육 명의 관계자가 대회 운영을 지원했습니다. 개회식에는 임헌우 대한노인회 경기도연합회장을 비롯해 마흔네 개 시군구 지회장, 이선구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장, 허광 대한한궁협회장 등 주요 인사가 참석했습니다.
이번 한마음 힐링대회가 갖는 의미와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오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이천이십오 년 한마음 힐링 대회 의미는 어, 작년까지는 각 종목마다 따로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한마음 힐링 대회를 네 개 종목, 한궁, 휘호, 바둑, 장기 네 개 종목을 함께해서 치러지는 의미 있는 날입니다. 어, 저는 이런 한마음 힐링 대회가 노인 건강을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이런 대회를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임헌우 회장은 어르신들의 건강과 화합을 위한 뜻깊은 자리라며 앞으로도 대회를 매년 확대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축제로 키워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허광 회장은 한궁은 양손을 사용하는 운동으로 근력과 균형 유지에 탁월하며 치매 예방과 낙상 방지에도 도움이 된다며 앞으로 활성화에 더욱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전통 문화 스포츠를 통해 신체적 활력과 인지 역량을 함께 높이는 뜻깊은 행사로 오후 다섯 시 십 분 폐회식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대한노인회 경기도연합회는 이번 대회를 계기로 노인 사회 참여 확대와 여가문화 향상, 그리고 마흔네 개 지회 간 연대 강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피에스 오주영입니다.